그래, 나 이게 또 그런 거 하고, 이거를 내가 빼서 한번 봤지요.
이거 휴지도 없네.
휴즈?
예, 여기 휴지 가운데 휴지 가는 건데. 아, 있구나.
아, 이거.
어, 여기 나가면은
네.
여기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여기 한 칸 돌려가지고 불 들어오잖아요.
야, 어느새, 야, 불이 들어, 어,
불 들어오면 거기 괜찮은 거예요. 근데 불이 안 들어오면 그건 나간 거예요, 그거는.
야, 불이 들어와가지고, 저 이렇게 하면 딸깍딸깍 형성. 이게 뭐야, 이거 해볼까?
네, 돌려보세요.
예.
됐어, 됐어. 이게
아, 참.
이거 기름 넣을 때 잘 넣으셔야 돼요. 기름 여기다 지금 가득 넘친 거죠. 지금 가득 가득 부지 마세요, 이렇게.
예, 아, 예.
가득 부으면 넘치잖아요.
그렇지.
지금 타고 넘어와서 일로, 지금 여기 어디가 묻었어요, 지금 보세요, 여기.
근데 아직 그, 그렇게 많이 잔뜩 안 본대, 요만치 본.
아, 이렇게 쏟다가 다, 부-, 다 젖은 게 보니까 이건 쏟다가 뭐 넘친 거잖아요.
예, 그런, 흘리는 거 본데. 그래서 그런지, 왜, 아유,
아니, 아니, 확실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 이거.
예.
붓다가 넘친 건지 아니면 이거 바깥에 새는 거예요, 이거 아니면은 넘, 넘친 거예요? 붓다가 쏟았어요?
아, 아니, 안 그런 것 같은데?
안 쏟았다고요?
예.
아이고야, 저 뒤에 뭐 오일이 뭐 이렇게 많아?
먼저, 먼저 가져가셔서 오일하고 다 갈았다 그러시더라고. 먼저, 가- 작년인가 가져가지고.
와,
오래됐어요, 오래됐어. 이제 너무 기운이 없어. 이거 돌리지도 못하고. 그래야 집에서 하는 거 너희들이 안 거들어질 수도 없고.
이거는 경유인데, 경.
예, 경유. 경유만 여기서 흐르는 건데?
이, 지금 시동 모드 안으로 기름이 경유가 막 들어가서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예. 아,
기, 기름 들어가면 안 돼요, 안에요.
그 비 아래다 세웠었더니 그랬나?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어구, 잘 걸고서는 콩 실러 가가지고.
이게, 이게 잘하면 시동 모드 갈아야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 이러면. 시동 모드,
아유, 아유, 과장님 잘 <laughs> 해야죠.
어, 아니, 잘 해놨는데, 하긴 할, 해주려고 그러는데. 한번 돌려보세요, 다시.
아, 우리가 아, 그랬어? 예.
잠깐만요. 해보세요. 아, 이거 뭔 녹이 이렇게 많이 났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어저께 여기 로타리 치러 오셨었나, 트랙터?
아니, 전혀 노트를 치지 않, 트랙터. 야, 풀렸냐, 왜? 다 쪼, 아, 아, 전 저희는 농협이에요, 농협.
지도, 지도, 아, 그때 너 지도사에서 왔었는 건데,
시동 걸어보세요, 한번 다시. 볼트가 풀렸나? 꺼보세요.
어떤 걸 점프시키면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아, 여기, 여기가 지금 저기 돼서 그래.
어,
약간 풀렸었네.
그래?
아, 예, 풀려보세요. 돌려보세요. 볼트가, 너트가 약간 풀렸었어요. 해보세요. 꺼보세요. 한 번만 더 해보세요, 한 번만.
아, 참. 아, 나 이거 진 맞대는 맞네요.
충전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충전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불 잘 나가는 거 보니까.
예.
지금은 뭐, 그리고 시동 잘 걸리는 거 보니까 충전은 잘 들어가는 것 같고. 그 앞에, 그 배선이 저기 뭐야, 아까 볼트가 저거 돼서 그러는데 약간 조인이 풀렸더라고요. 약간 조이니까 저 되는데, 지금 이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기름, 요게, 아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아, 그렇지요.
다시 한번. 이 숨, 숨구멍 좀 한번 막혔나 보게. 혹시 또 숨구멍 막혔으면은. 숨구멍도 안 막혔고, 숨구멍도 안 막혔고, 이거 기름 넣다가 이렇게 말통으로 받아다 놓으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이거 쏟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다 젖은 거 보니까. 이거 쏘, 자꾸 쏟지 마세요.
어, 아,
쏟으면은 이거 기름 요 안에 여기 틈새로 시동모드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이 안에 안 돼요, 이거 갈아야 돼, 나중에.
아,
기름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넘치게 누지 말라고, 이렇게.
어. 아, 그게 저, 그, 급해가지고 경기는 세 이게 수리하는 사람한테 얘기할 때, 아, 그, 저, 세루가 나가서 그런다고 쨍쨍해지지. 이래. 그렇다 그러지. 그것도 또 그나마 또 뭐 바빠서 못 온다나. 뭐,
저 배선, 요 너트 하나 쪼였어요.
네.
오래되면 딱 저런데요, 또 이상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럼 일단은 요, 나중에 잘못하면 진짜 교환하는 수가 있으니까 기름 누는 것만 잘, 잘 하세요.
예, 예.
왜 그래?
아, 이거 과장님 와서 잘못 고쳐지.
예? 아니, 배, 배선 하나 너트가 살짝 풀려서 드,
가,
아, 보트가 풀려가지고.
예, 유리미가 돼서 유...
과장님 손이 약손이네?
아, <laughs> 아이, 그래.
<laughs>
명함 좀 하나 주고 가셔.
아, 이거 아는 건 뭐, 아니, 전화가 있어요.
전화번호 하시면 돼요. 사무실로 하시면 돼요, 사무실로.
아이고, 딴 것, 딴 것 좀 봐주시지, 이상이 없나?
아, 그, 급해서 또 얼른 안 올 거고,
어.
어?
조합장님한테다가, 그좀 얼른 좀 보다가 나 급해 죽겠다 그랬더니.
아이, 좀 봐주셔.
<laughs> 아, 전화했으면 시간이 바빠서 갈 거예요.
뭐 그럴저럴, 아, 이거 그냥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지금. 뭐 근데 싹 수리하려 그러면 가지고 들어가서 한 며, 며칠 하루 이틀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싹 수리해야 돼요. 근데 지금 뭐 이상은 없는데,
싹수리하면 돈이 많이 들잖아?
그렇죠. 뭐 기, 저기 뭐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거 싹 교환하는 거죠 뭐. 근데 많이 안 쓰시면 그냥 쓰시고.
오래,
아이, 올해나부터 그냥 쓰고 또,
아이 쓰, 아이 쓰는 거야.
오래 쓸 수 있을까?
아이 쓰죠 뭐.
이, 이거 뭐 걸리기만 하면은
엔진 오일만 있으면 되니까 물하고 뭐 남아가스만 해. 그런 것도. 아, 이거 오일이 없냐 왜 근데?
오일이 없어요?
예, 오일이 별- 많이 모자리네.
어, 그 오일을 갖다. 아, 여기 주유소는 이제 이게 엔진 오일이 없고, 그, 저,
오일을 저기 지금 보증을 하세요. 여기다 갖다 사나 사시다가 디젤 넘쳐날 넘칠 때까지 누우면 돼요.
예, 예. 아이고.
그냥 관리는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뭐 그냥 막 쓰시는 것 같아 그냥.
아, 그 막 쓰지, 이분들 이게 어떻게 할 줄 알아야지, 뭐.
예.
가만히, 오래돼서 이게 산자가.
예, 그거 오래되지.
아, 이분이 힘이 모자라 이걸로는 죽어도 못하잖아.
죽어도 못해, 이거 돌리지 못해.
예.
이제 노인네라.
아, 나 커피 좀 한잔 타와요.
아니 아니 커피 많이 먹었어요. 혼자.
댕기면 커피뿐이 더 있어?
아니 아니. 아유, 뭐 커피만 그냥 컵으로 줘, 컵으로 그냥.
그럼. 아유,
<laughs>
<laughs> 타 나오면 아니 안 먹는다 그랬는데 타 가지고 오시는데 아 이거 안 먹는다 그럴 수도 없고.
안 되는데?
그렇지.
맞아.
가지고 나와 처음부터 안 타고 먹는데.
음.
여기, 여기 농기계 계시는 게?
아, 우리 조합에, 저, 요,
조합에?
예.
달천, 달천. 어.
달천농 저기에?
예.
어. 오.
아, 저 짜시는 거예요? 홀스타인이에요, 뭐예요?
이, 이게, 이건 뭐, 이거, 젖소 순놈.
육, 육소? 그러니까 육소, 홀스타인,
야, 야,
그렇지.
홀스타인.
야, 야, 그렇다. 고기 소리 나는 거지.
예.
저걸 가지고 이제 딴 데가 쏘면 한으로 더 뜬 거 빼고 막 이러잖아. 이게.
아니, 고기맛 틀려요.
고기만 해, 그건 아직 기술자들이나 알지. 우리는 몰라.
아니, 아니, 확 틀리더라고요.
옛날, 아, 우리.
이게, 이게 고기가 등급 좋은 거는, 이게 저기 전문점이 있었어요. 육, 육소 이거.
아.
근데 먹어보니까 그거 먹다 이제 하나 먹으면 또 틀려요.